안녕하세요. 푸드덕티비 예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생선살이 다른 고기보다 빨리 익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요리를 하실 때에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생선살이 더 빨리 익는 이유 궁금하시지 않으셨나요? 이것은 물고기와 같은 수중동물과 소나 돼지와 같은 육상동물의 근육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차이라고 합니다. 물고기는 적으로부터 빨리 피할 수 있는 순발력을 가질 수 있도록 진화되었고, 육상동물은 적으로부터 오랜 시간 동안 피할 수 있는 근력을 가지도록 진화되었다고 합니다. 근육을 비교하기에 앞서 근육은 섬유 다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물고기의 근육 섬유는 길고 가늘고 빨리 수축하는 반면 육상동물의 근육 섬유는 크고 느린 근육 섬유 형태를 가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차이에 영향을 미친 또 하나의 요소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서로 살아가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물고기는 물에 살죠. 물에서는 중력을 이겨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근육과 골격을 이어주고 몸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연결 조직이 발달될 필요가 없어서 더 부드러운 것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육상동물은 항상 중력과 싸우고 있기 때문에 연골, 힘줄, 인대와 같은 연결 조직이 근육과 함께 발달되어 있는 것이죠. 생선살이 소, 돼지고기보다 빨리 익는 이유 이해하셨나요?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